집 한 채가 뚝딱 이렇게 옮겨집니다. 다 만들어져서 내가 필요한 곳에 놓을 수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. 캠핑장, 글램핑장. 여러분이 원하시는 농막, 농촌 체류형 쉼터로 이용하시죠.
이렇게 돌릴까요?
이렇게 옮겨서 여기로 갑니다. 섬에서 연락이 왔는데 섬에 설치하는 건 좀 확보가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크레인이랑 간섭 없죠?
네.
조금 더 들어야 될 것 같은데. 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 들어가요.
좀 더 뒤로.
살살 내려봅니다. 천천히 내려야 돼요. 전문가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. 여기부터 맞추고 나무에 대고 나무에 대고, 와, 딱딱 맞추셨네. 나무에 딱 맞게 대고
이 정도 사장님?
옆에 먼저 맞추고
사장님 나무에 대해서 괜찮아요?
여기 지금 큰 거하고
운전하시는 분, 이걸 각을 잡아서 맞추시는 분 모두가 대단하세요. 센터 맞춰서.
네, 맞아요, 저는.
싣고 가야 돼요.